오늘은 일부 드림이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전도사님은요, 친구들이 너무 보고 싶은데 이 코로나 때문에 우리 친구들 만나지 못해 너무 마음이 아파요. 그런데요, 다른 한편으로는요, 우리 친구들이 가정에서 엄마랑 아빠랑 믿음의 가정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게 너무나 감사한 것 같아요.
친구들, 우리 3월 달에는요 하나님의 임재에 대해서 함께 나누었는데 이번 4월의 주제 전도사님 뭔가요?
승리입니다.
승리. 여러분, 승리 무엇일까요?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가위바위보! 우와, 내가 이겼다! 이게 우리가 이번 달 배워야 할 승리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승리는 이렇게 가위바위보로 해서 이기는 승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렇다면 성경이 어떠한 것을 승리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같이 한번 귀 쫑긋 세우고 들어볼까요?
네! 우리를 위해 사람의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는요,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에 이끌려 광야로 가셨습니다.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시며, 여러분 금식이 뭔가요? 맞아요. 아무것도 먹지 않으시고요 40일 동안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40일 동안 아무것도 먹지 않고 기도하는 것 힘들까요? 힘들지 않을까요? 너무너무 배고프고 힘들 것 같아요. 목사님은 4시간 또 아무것도 안 먹으면 배고파 하는데 예수님은 40일 동안이나 아무것도 먹지 않으셨으니까 너무너무 힘들었겠죠.
와, 정말 힘들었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배가 고플 수 있을까요? 그것은요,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서 완전한 인간이 되셔야만 했어요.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일들을 방해하기 위해서 사탄이 예수님을 방해하려고 싸움을 걸어왔어요.
왜 그랬냐면요, 마귀가 그렇게 해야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일을 막을 수가 있었거든요. 마귀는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로 오시는 것을 어떻게든 막아야 했어요. 마귀가 예수님을 그렇게 방해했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마귀가 방해할 수 있어요. 어떻게 방해할까요? 예배를 드려야 되는 이 시간에도 친구들이 예배 시간에 예배 안 드리고 잠을 자라 하거나, 아니면 예배 시간에 떠들거나, 아니면 예배 시간에 예배 잘 드리다가 코를 파거나 발냄새를 맡거나 발을 입에 넣을까? <laughs> 아니면 예배 드리다가 옆에 있는 형이나 누나나 언니를 때리거나 하면서 우리 친구들에게 예배 드리는 걸 방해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럼 예수님이 마귀가 예수님을 이렇게 유혹하니까 예수님이 마귀에게 지셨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은 승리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어떻게 승리하셨는지를 함께 살펴볼 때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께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승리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님을 찾아온 마귀는 예수님을 세 번이나 유혹을 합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유혹했을까요?
<laughs> 예수여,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거든 이것을 돌덩어리를 떡덩어리가 해보시오. <laughs> 당신은 40일 동안 굶은 거 내가 알고 있지로. 한번 이 맛있게 한번 떡덩어리를 만들어 보시오. 하나님의 아들을 만들어 보시오. <laughs>
이렇게 마귀는 예수님을 유혹했어요. 와, 진짜 맛있어 보이나요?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라면 충분히 그러실 수 있을 겁니다. 이 돌로 떡을 만들 수 있을 텐데요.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이 마귀의 유혹 어떻게 이기셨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너희 녀석 마귀야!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줄 아느냐? 오직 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느니라. 마귀는 떠나가라! 이렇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마귀의 첫 번째 유혹을 이기실 수 있었답니다. 두 번째 유혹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귀는요, 예수님을 높은 곳으로 데리고 가셨어요.
야, 높은 곳에 왔다. 야, 무섭지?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뛰어내려봐.
괜찮아.
그러면 너의 천사들이 와서 너를 받아줄 거야. 뛰어내려봐. 뛰어내려봐.
너희 녀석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아라.
이렇게 사탄의 두 번째 유혹도 삐 실패로 끝이 났어요. 여기서 그럼 사탄이 포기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세 번 예수님 유혹하려고 이번에는 진짜 맛있는 게 많은 곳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갔어요. 그곳에 사탄이 이야기를 했네요.
어머 예수님! 이거 봐, 이거 봐. 이렇게 맛있는 게 이렇게 많아. 프레시베리, 마이쮸, 사과맛, 딸기맛, 포도맛까지 다 있어. <laughs> 먹고 싶지? 먹고 싶지? 나한테 절하면 그거 다 줄게. 절해봐. 다 줄게.
사탄아, 하나님 말씀에는 결코 하나님 외에는 다른 무엇에 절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너희 녀석 감히 나를 유혹해 저리 가자. 이렇게 하나님은 사탄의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예수님은요, 이 마귀의 시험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셨어요.
왜냐하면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서워하거든요. 근데 이 마귀가요, 우리 친구들도 계속 계속 괴롭혀요.
그렇다면 이 마귀의 시험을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이길 수 있을까요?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공격을 이길 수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요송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외우고 예배를 통해 말씀을 듣고 또한 공과 활동을 통해 친구들이 말씀을 배울 때 하나님의 그 말씀이 친구들에게 있어서 마귀의 공격을 으쌰 으쌰 무찌를 수 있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득 담아서 마귀의 어떠한 유혹에도 승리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되어요.
아멘.
이렇게 예수님을 유혹했던 마귀는요, 예수님뿐만 아니라 매일매일 우리도 유혹해요. 우리를 유혹해서 하나님이 싫어하는 행동을 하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귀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못하게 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만 골라서 하게끔 만들어요.
이렇게 할 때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마귀가 시키니까 나도 해야 돼? 가 아니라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의 유혹을 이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엄마 나 오늘 또 요송 부를래요. 엄마 나 오늘 또 하나님 말씀 들을래요. 나 성경 동화 들려주세요. 성경 동화 보여주세요. 한그림 성경 읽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배우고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튼튼해져서 어떤 마귀의 유혹에도 이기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게 우리가 예수님의 승리하신 그 승리가 우리 친구들에게 있을 때 우리 친구들도 이번 한 주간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 다 함께 따라해볼까요? 승리!
승리!
승리한 우리 친구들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다음 주간에도요, 다음 주에도 우리가 기쁜 마음으로 함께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